엉덩이를 오른쪽으로 살짝 빼요. 이 다리를 여기다 걸고 엉덩이를 빼. 그 다음 여기 사이에 넣어. 그럼 이 사이에 지금 공간이 생겨요. 여기 사이에 이렇게 공간이 생겨. 공간 생긴 데에다가 이걸로 이 발목을 팔짱을 껴. 이렇게. 팔짱 껴서 여기다 넣어. 이렇게 주먹을 딱 찔러요. 여기다 이렇게. 그리고 내 다리가 허벅지 위로 올라가면 안 되고 내 다리는 정강이에 있어야 돼. 지금 무릎 바로 밑에 있는 정강이에 있거든요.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. 무릎이 구부러져서 나 누르고 다리 치고 옆구리 올 거야. 이렇게. 근데 무릎 밑에 정강이 쪽에 있으면 다리를 못 치워요. 그리고 내 이 허벅지를 정강이로 이 정강이를 내 허벅지하고 이 다리로 꼬집어요. 이렇게 이걸로 꼬집어놔. 이렇게 딱 꼬집어놔. 이렇게 꼬집어 놓고 내 허벅지로 정강이를 밀어요. 이 뒤 허벅지 오금으로 밀어. 이렇게 밀어내면 이제 발목이 딱 꺾여. 이렇게 발목이. 다시 한 번 더. 여기서 엉덩이를 여기서 비비면서 빼요. 이렇게 발을 짚고 빼도 되고 이렇게 비비면서 빼도 되고, 이거는 본인이 마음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엉덩이 쪽으로 빼면 돼요. 이쪽으로, 오른쪽 다리 쪽으로. 그 다음 여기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요. 여기 붙어 있으면 손이 안 들어가고 멀어 이렇게. 근데 이렇게 빼면 충분히 돼. 그리고 몸이 옆으로 가. 이렇게 옆구리에 겨드랑이에 낀다고 생각하고 손을 넣어 이렇게. 그리고 주먹을 골반에 찔러 이렇게. 찌르자마자 이걸로 꼬집고 이 뒤 허벅지로 무릎 앞에 있는 정강이를 밀어줘요. 네, 밀어주시면 돼요. 지렛대 원리. 내 손으로 당기지 말고 배를 들어요. 배를 들어. 이걸로 밀면서 배 들어. 그리고 넘어뜨리려면 오른. 너무 딱 되면 뒤로 넘어지면서 자기 체중에 발목이 딱 꺾여요. <laughs> 자, 이거 한 번씩.